짠! 구독을 누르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보가 보가 나와라. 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어떤 거냐면 벌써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다 갔습니다.
응. 네. 네, 이십이 년이 됐습니다.
네. 네네네.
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의 해가 오는데 또 빠질 수가 없이 신년 운세가 들어가야겠죠.
응, 응, 응. 네. 네.
네.
쥐띠 오기 전에 이제 우리 간만에 똥자씨를 불러볼까요? 안녕하세요, 똥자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쥐띠가 삼재가 들었네, 그래.
네.
근데요, 사람들이요, 삼재를 엄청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많은데 삼재가 사실은 엄청 무서운 거야. 삼재가 또 들어온다고 해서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똥자가 이야기 해줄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 내가 피할 수 있는 거는 피해서 간다면은 올 한 해는 어, 삼재로 인해서 폭망했다 라는 말보다는 와, 삼재가 들었지만은 아, 나 정말 그래도 잘 견뎠어 라는 이야기할 수 있도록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쥐띠가 어, 올해는 삼재가 들었고요. 들어오는 들삼재라고 하죠. 왜? 들삼재 엄청 어려울 수도 있는데 들어오니까 들삼재예요. 어, 든다고 해서 나 들어간다 해서 들삼재. 삼재가 들어와서 음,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이걸 잘 견뎌내기 위해서는 제가 나이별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 너무너무 어린 나이 세 살 쥐띠는 어, 패스. 왜? 삼시 할머니가 도와주고 있으니까 뭐 사고수가 들어오거나 이렇게 하더라도 할머니가 잘 막아주실 거예요. 열다섯 살 엉아 어, 언니들 하, 조심하세요. 올해는 굉장히 조금 불길해요. 뭐가 불길하면 원래는 쥐띠 언니 오빠들이 되게 명랑하고 나처럼 되게 밝아요. 착하고 막 그런데 올해 삼재가 들면서 <laughs> 마음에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큰일이 났습니다. 그러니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엄마 아빠들 어, 만약 우리 집 자녀가 우리 집 어, 아들 딸이 어, 쥐띠다 그러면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마세요. 만약에 잘못 건드렸다가는 어, 보따리 싸서 집도 나갈 수도 있어요. 많이 부딪힐 수도 있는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바람이 조금 부는구나, 마음에 바람이 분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조금 자정시키는 게 좋고요. 봄, 봄 되면 마음이 싱숭생숭해지죠. 그래서 보따리를 싸는 형국이 보이니까 보따리를 싸지 않게 잘 다독여 주시고, 그리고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는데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게 사람들 간에서 내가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잘 보이려고 하고 하다 보니까 멈춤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거 잘 견뎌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스물일곱 살 청춘, 청춘, 청춘 맞아? 삼촌?
저 스물일곱 살.
이십칠, 어, 스물, 이십, 이십, 아, 이십 대 청춘이에요.
이십 대는 다 청춘입니다.
어, 이모 삼촌들, 이모 삼촌들을 해야 돼?
<laughs>
언니 오빠들 해야 돼? 어, 그냥 어, 나한테는 어, 삼촌들이라고 할게. 삼촌 이모들. 어, 매나 쥐띠도요, 전부 다 성품은 밝고 명랑해요. 근데 때로는 너무 밝고 명랑하고 내가 잘한다 잘한다 하다 보니까 너무 잘해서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게 되면은 안 좋은 면을 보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뭔가 마음의 정리도 필요하고요. 사람들 간의 정리도 필요하고요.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정리정돈이 조금 필요한 한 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를 준비를 해서 딱 달리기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달리기 전에 내가 필요한 거, 운동화가 잘 돼 있는지, 끈이 잘 묶여져 있는지, 복장은 어, 뛸 수 있는 복장인지 아닌지, 그래서 주변 정리가 조금 필요하고 내 단도리가 사실은 필요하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복장을 잘 갖추고 잘 출발 지점에서 잘 서서 잘 뛰려고 준비를 한다 보면은 그러면은 좋은 성과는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눈이 너무 높아.
이성을 보는 눈이.
이성도 그렇고 어, 아까 얘기했잖아.
아,
내가 조금 잘하다 보니까 너무 나를 너무 높이 샀네. 취업이라든가 이런 게 사실 커트라인이 굉장히 좀 높게 잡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조금 삼재가 들었다는 거 조금 염려를 해서 떨어지는 것보다는 한 단계 낮춰서 내가 들어가서 딱 성과를 이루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눈높이를 조금만 낮췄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낮추세요. 삼십구 살 삼촌 이모들 들어도 무섭습니다.
와.
삼십구 살 뭐냐면, 자, 삼재에다가 아홉 수까지 고개 고개 넘어가는데 마지막 고개를 넘기 위해서는 큰 산이 나오겠죠.
네.
그것 때문에 힘들 수도 있지만은, 자, 삼재라고 해서 다 안 좋을까요? 아니에요. 노력했는 것만큼 결실을 얻을 수도 있어요. 삼십구 세에 어, 삼촌 이모들 집중하세요. 이때까지 미뤘던 일들을 미루지 말고 이번에는 거머쥐어 보세요. 성공할 수 있어요. 연애라든가, 아, 연애, 연애, 연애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아니지. 생각하는 일들이나 어, 뭔가 시작을 하려고 하는 일들이 있으면, 추진하는 일들이 있으면, 어, 나 너무 어려운 말 썼어. 추진이란 말 삼촌 알아?
<laughs> 알죠.
어, 어, 막 준비를 하고 새로운 게 막 생각이 새록새록 들고 이걸 해봐야 되겠어. 하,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지금이야. 네, 지금이에요. 거머쥘 때예요. 당장 달려가서 하세요. 그러면 아무리 아홉 수고 삼재라고 하더라도 내가 거머쥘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어, 노력하는 자에게는 복이 옵니다. 준비를 해서 노력을 하시면은 얻을 수 있어요. 오십, 그 다음 오십한 살 엄마 아빠지? 힘들다, 힘들어. 오십한 살 엄마 아빠들은 다른 사람한테 속이고 뒤통수도 맞을 수도 있고 믿는 도끼야 발등 찍힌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배신당한다.
네, 섣부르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리고 너무 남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마시고요. 내가 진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음, 매사에 신중하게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진짜 어른이라면. 막 가볍게 왔다 갔다 하면요, 뒤집히듯이 뒤집혀질 수가 있어요. 빈대떡 뒤집히듯이. 음, 오십한 살 엄마 아빠들은 한테는 조금 조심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안 좋은 일들에 엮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좀 조심하세요. 의리에 찾아서 들어가서 내가 도와줄게 라든가 뭐 그런 일들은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관재 구석도 들어와요. 시끄러운 거 있잖아요.
네.
그리고 내가 하지 않는 일이 내가 했다고 쑥덕쑥덕대고, 그래서 조금 그런 것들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육십삼 살 엄마 아빠들, 이 엄마 아빠들도요 오십한 세 엄마 아빠들하고요 좀 비슷해요. 무조건 밀어붙이기보다는요 조금 주변을 잘 살펴야 되는 게 조금 필요해요. 싹 눈을 높이셔가지고 오른쪽 왼쪽 보고 밑에 위에도 보고, 아 정말 이게 맞는 건지, 내가 가야 하는 방향성이 이게 진짜 맞는 건지 이거를 잘 하셔가지고 들어가셔야지 손해를 안 봐요. 그래서 남의 말만 듣고 탁 들어갔다가는 대로 당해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거 잘 살펴서 한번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만회할 수 있대요. 참 쥐띠가 올해는 되게 호불호가 갈려요. 좋은 사람은 되게 좋고요, 안 좋은 사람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꼭 이 나이 때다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쥐띠 가지신 여러분들 남의 말에 너무 이렇게 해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정신을 딱 가다듬고 돌다리도 조금 두들겨 가면서 그렇게 가시면은 요번 삼재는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행운의 칠자여서 그런지 몰라도 칠십오 살 할머니 할아버지 하면 혼나나 이제는? 좋아요. <laughs> 조, 집안에 경사가 나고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 뭐 문서 같은 거 어, 잡는 운도 조금 들어오고 생각보다 칠십오 살이 좀 좋네요.
네. 그렇게 다 봐주셨는데 선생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띠 하나, 나이 하나 꼽자면은 어떤 나이가 있을까요?
응. 응. 가장 좋은 나이, 어, 그 가장 좋은 나이 칠십, 칠십 대. 칠십 대도 좋고, 어, 그나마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이십 대. 응, 청춘 남녀들이 삼재가 들어왔지만은 내가 조금 욕심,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제대로 간다면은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
음,
연애 사업도. 그러면 내가 원했던 것보다는 한 단계 이제 눈을 조금 <laughs> 낮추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